안녕하세요. 작은 블랙스완입니다. 오늘은 왕초보 정말 조금 돈 쓰고 유튜브 영상 제작하기 스텝 투 영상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OBS Studio를 이용해서 녹화를 할 겁니다. 이게 트위치, 어, 게임 방송에서 유명한 트위치에서 스폰서한 프로그램이 오픈소스 프로그램이어 가지고 되게 좋습니다. 안정적으로 어, 녹화가 잘 됩니다. 제가 만든 영상들 다 이걸로 녹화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. 당연히 무료 소프트웨어니까 어, 사용 그 가격 요 그거에 대해서 비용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주로 이 OBS Studio로 줄여서 이제 오비에스로 게임 플레이 화면이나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어, 녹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. 네, 아, 녹화하는 모습 데모 보여드리기 전에 양해 말씀 부탁드리는 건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서 생각보다 그렇게 화질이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저는 이제 주로 제 오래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합니다. 이걸로 촬영을 해도 어느 정도는 봐줄 만한데 솔직히 비싼 장비에 비해서 좀 떨어지기는 해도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그리고 삼각대는 그냥 삼천 원짜리 다이소 삼각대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렇게 좋진 않아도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저렴한 비용을 하시는 거를 권장드리겠습니다.
어, 그리고 제가 참고 유알엘에다가 다운받는 유알엘을 다 써놨으니까 이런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. 예, 유튜브 영상 제작할 때 스텝 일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전 스텝에서도 오픈소스 프로그램으로 꼭 이용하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기존 스마트폰 이용하시거나 저가 마이크를 사용하십시오. 제가 지금 쓰는 마이크도 아마존에, 아, 아마존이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십이 달러 팔십 센트 주고 산 겁니다. 그러니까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못 들어줄 만큼은 아니거든요. 제 목소리가 그래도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피드백 주셔서 좋습니다. 뭐 녹음이 안 좋아요 이러면 좀 더 좋은 장비를 권장해 보겠는데 주변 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괜찮다고 해서 저도 한 한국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마이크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, 제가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겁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비용을 최소화하십시오. 그래가지고 향후에 수익 창출 이후에 투자를 하십시오. 그 전에 투자를 하는 거, 그러니까 장비 구입하는 거는 절대로 제가 권장하고 있지 않습니다. 예, 저도 그렇게 할 거고요. 예, 저도 사람이어서 틀린 거를 말씀드릴 수 있, 있습니다. 만약 틀린 거 있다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 수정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